뭐예요 너?
저 계란말이 해드리러 왔습니다. 아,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.
아예 나가주세요. 저
아, 예? 아니에요. 아닙니다.
안 할 겁니다.
아니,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, 보스. 계란말이 해드리러 왔습니다. 아무 때나 오라 하지 않았습니까, 보스?
언제든 오라고 하시긴 했음.
같이 만들어서 먹어요.
안 돼.
왜요?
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일단.
하지만 제가 해드리고 싶은걸요?
다 왔으니까 계란말이는 가져와.
네, 다녀오겠습니다.
뭐지? 왜 실제로 왔지? 뭐가 이래 많노 근데?
아, 혹시 몰라서 이것저것 아, 잠시만요.
이거 얼마 하더노?
아, 여기저기서 사가지고 한번 계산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계란말이 하는데 번데기는 왜 들고 왔어 이
혹시 몰라가지고 사온 것이죠? 혹시 몰라서.
스팸 좋노?
네, 스팸도 가져왔고요. 누텔라! 초콜릿 좋아하셔가지고 초콜릿 같이 먹으세요.
계란말이에 누텔라가 왜 들어가요?
뭐지 도대체? 아니 여기 일로 지나가라.
여기 뒤로 뒤로.
네, 소스, 와사비도 있고요.
왜? 맛있게 만들어라.
그리고 혹시 몰라서 당근도 갖고 왔는데 당근,
당근 안 먹어.
그럼 양파는요? 괜찮아요?
아니 너가 알아서 만들어 제발.
아, 제가 알아.
아 이것도 내가 해줘야 돼?
아니, 그게 아니라.
막 공개해뺄까 그냥.
아, 제가 <laughs> 진짜 진짜 맛있게 드릴게요. 진짜.
네, 형님 믿을만 해요. 막 계란까지 막 손 덜덜 떨리면서 하는데.
아, 무슨 소리? 아, 노을님 그런 얘기하지 마. 아니, 잠깐만 보죠. 완성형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일단 계란 한 후라이 한 두 개만 해봐.
아, 계란 후라이요?
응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진짜 노을님 그런 걸 말씀하시면 어떡해요.
닭.
알겠습니다.
야 너도 좀 먹어라 저거.
아, 저 먹기 싫어요. 계란 후라이 저 불이 꺼져 있다니까요. 저 보세요 진짜. 아니,
아 계란 후라이 하는데 불이 왜
<laughs>
아, 잠깐만.
꺼져?
아, 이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, 보스. 제가 최대한 맛있게 해드리려고 불 조절을 하는 거예요, 불 조절.
아니 내가 계란 후라이라는데 불을 끄는 사람이 어딨어?
아, 정말 노을님. 아, 맞다. 소금 안 뿌렸다.
너 설마 이거 하트 표시한 거니?
네. 저의 마음을 알아보셨네요, 보스.
와, 야 맛있긴 하네.
맛있죠? 보스, 그 계란말이 준비됐어요. 아, 근데 제가 생각했던 후라이팬이 <laughs> 좀 달라가지고 이게 네?
야 근데 다 탔는데?
그만큼 탄 거는 원래 맛있는 거예요.
탄 거 이거 케첩으로 다 지운 거 아이가?
아닙니다.
아 근데 케첩 좀 적당히 뿌려줄 수 있어?
아, 케첩 많으신 거 좋아하실 줄 알고. 근데 보스, 저 처음이에요.
응?
누군가를 위해서 이렇게 계란말이를 만드는 거.
나도 처음이야. 누군가가 이런 계란말이를 해주는 게.
어때요? 누군가가 보스만을 위해 만들어준 계란말이를 먹는 소감이?
아 생각해보니 있었다.
아!
예전에.
어? 생각해보니까 저희 엄마는 계란말이를 해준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?
진짜요?
엄마는 나한테 맨날 아침마다 간장 계란밥만 365일 먹이신 것 같은데.
아, 근데 간장 계란밥 솔직히 맛있지 않나?
왜냐면 내가 어렸을 때는 우리 집 가난했어가지고 지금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살지.
우와.
그래서 내가 밥 같은 거 내가 웬만하면 거의 다 사는 이유가
아, 저 버인협회 계속 하고 싶어요.
왜?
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배울 수 있잖아요.
아니, 근데 왜 안 드세요, 계란말이?
어?
<laughs>
계란말이 진짜 안 드시고 계세요?
아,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그러지.
아하.
아니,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지. 한 입 먹고, 아. <laughs> 건드시다 한 입 먹고.
노을님이 한번 먹고 맛 평가 좀 해주실 수 있어요?
아, 보여주세요. 아, 저는 먹지 않습니다.
마음이 아프네. 열심히 한 건데. 내가 후추를 가져왔을 텐데 후추가 없었어.
후추 우리 집에도 있는데.
아, 후추 좀 주세요.
아, 뭐해?
왜요?
아니 왜 다 한 번에 넣고 비벼?
아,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아니, 잠깐 가주세요.
이거 뭐야?
그 파.
파를 살짝 넣어야지.
아, 파 싫어하신다고 그래서.
아니 나 파 먹는 연습하고 있어.
아, 연습하고 있다고요?
너무 많이 넣었다. 샤발.
아, 근데 제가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.
그거 니 먹어라.
와, 진짜 근데 맛있는 냄새 쩐다.
너 방금 전자녀 들렸어?
아니요, 못 들었어요.
너 채팅 안 보고 있잖아.
네.
형님들이 니한테 하고 싶은 말 전자녀 썼어 방금.
아, 진짜요?
루비야 제발 좀 가줘 이제 이러시는데.
아, 무슨, 아,
둘이 잘 어울리는데 오늘 영화 보러 가나요?
루비야 영화 보러 갈래? 끝나고?
영화요?
어.
컨저링? 아, 근데 버스 무서운 거 못 보시잖아요.
나 무서운 거 존나 잘 보는데?
인직기직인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좋아요.
사실 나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.
누구랑요?
오늘 여자랑
우와, 좋겠다. 여자랑 뭐 하시는데요?
술 한 잔.
어? 술 한잔 한다고?
너랑 먹을 건데 근데?
술을요? 술 잘 못 먹는데.
꺼져! 구라니까.
<laughs>
저 이제 가주실 수 있나요? 밥 먹어야 돼서.
아니, 같이 먹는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?
아니 어떻게 같이 먹어? 니가 못 나오는데.
저번에 먹었던 것처럼 옆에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? 아, 더워.
니 오늘 화장 안 했나?
<laughs> 아니, 했는데 이게 너무 더워서 화장이 다.
나랑 똑같이 생겼네 진짜 이 새끼 오늘.
<laughs>
뭐지?
뻥입니다, 여러분. 안 닮았어. 진짜 왜 자꾸 닮았다고 저렇게 발을 하는 거지.
대박이라 나 말해봐.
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많고 많은 것 중에 그런 것만 읽으세요, 보스?
말해봐.
보스가 훨씬 잘생겼죠. 제가 거울 보고 와, 나 이 정도면 진짜 귀여운데? 라고 생각한 적 한 번이라도 있다? <laughs> 아, 잠깐만! 나 봐버렸어, 이 꼬리를!
나도 가끔 있잖아. 씻고 자기 전에 나 보면서 너 오늘 좀 괜찮은데?
<laughs>
하지 당연히. 남자라면 다 해.
진짜 실물이 좀 더 귀엽게 생겼어요.
아 그만해.
아니, 진짜 귀엽게 생기셨어요.
아니요, 제가 안 사깁니다.
호우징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할 말 있나 더?
볶음밥 맛있으셨어요?
아니?
다음에 또 해드리러 올까요? 배고플 때만. 네, 알겠습니다.
찌라!
내일 점호 때 뵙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저 뭐 안 할 거니까.
네. 이것저것 엄청 많이 사갔잖아요. 핀볼 같은 걸로 이제 계란말이 이렇게 만들어줄까 했었는데 약간 분위기가 그렇게 하면 뭔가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원래 제가 해드리기로 했던 계란말이를 해드렸습니다.